오늘 이 내용은 예수님께서 당시에 제자들과 청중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하신 비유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비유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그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많은 함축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비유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보면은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라고 하였을 때에 이 말씀을 들었던 청중들은 상당히 당황하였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유대사회에서 무화과 나무는 도시 어느 곳에서나 발견할 수 있는 흔한 나무입니다. 무엇보다도 농부가 따로 무화과 나무를 심지 않아도 알아서 잘 자라고 알아서 열매를 잘 맺는, 심지어 1년에 한 5번 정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나무가 무화과 나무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이 좋은 땅에다가 무화과 나무를 심었으면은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는 것이 당연한데 3년이나 기다렸지만은 열매를 맺지 못하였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성경에서 이 숫자 3은 그냥 세 번이라는 말씀도 있지만은 성경에서 숫자 3은 완전수입니다. 막 기다릴 수 있는 데까지 기다렸다는 그런 의미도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포도원 주인이 화가 난 모양입니다. 그래서 포도원 지기에게 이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 비유를 들었던 유대인들은 포도밭에 무화과를 심는 바보도 없지만은 3년 동안 기다렸는데도 열매를 맺지 못하는 이 무화과 나무에 대해서 빨리 없애버리지 아니하는 그 주인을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은 예수님께서 왜 이 비현실적인 비유를 지금 유대인들에게 하고 계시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비유에 등장하는 인물들에 대해서 잠깐 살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포도원 주인입니다. 이 포도원 주인이 자신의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화과 나무는 아무렇게나 길거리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나무지만은 포도나무는 유대인 사회에서 아주 귀한 나무입니다. 유대인 사회에서는 잔치집에, 식당에서 이 포도주는 없어서는 아니 될 귀한 것입니다. 그래서 포도주는 정성껏 갖고 와야 되는데 거기다가 땅을 할애해가지고 이 무화과 나무를 심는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귀한 포도밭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분은 누구를 의미할까? 포도원 주인은 하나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무화과 나무입니다. 구약 성경을 살펴보면은 이 무화과 나무는 자주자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비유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별로 가치 없는 무화과 나무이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무화과 나무를 기름진 자기의 포도원에 심은 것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사랑을 베풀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특별히 구별하여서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것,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특별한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삶에 있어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는 것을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이 무화과 나무의 모습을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으로 확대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포도밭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인데 혹시 우리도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래서 주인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성이 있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가 2023년을 쭉 보내오면서 정말로 나는 나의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기대에 전혀 미치지 못하는 사람은 아닌가, 그것이 우리에게 관심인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분에 넘치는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아무런 변화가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가. 세 번째 등장하는 사람은 포도원지기입니다. 포도원지기는 갑자기 등장하는데 언제 등장합니까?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할 때에 주인이 화가 나가지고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리라 그렇게 명령하지 않습니까? 여기 찍어버린다는 이 말은 단순한 그 형벌의 의미가 아니라 영원한 파멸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그때에 포도원지기가 등장합니다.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겠습니다. 그래도 열매를 맺지 못하면 그때 찍어버리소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포도원지기는 예수님을 상징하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그래도 중보자의 위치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포도원지기는 아무런 조건 없이 이 포도나무를 살려야 한다는 마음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열심히 기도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주님 앞에 열매 맺는 성도로 세워지기를 우리 예수님께서 지금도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비유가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제일 첫 번째는 우리 성도들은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가 심겨진 것처럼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입은 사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인 줄로 볼 수도 있지만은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마음속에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열매를 기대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맺어야 될 열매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회개의 열매입니다. 이 회개의 열매라는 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려는 노력을 의미합니다. 아, 나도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겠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축복받는 자녀가 되기 위해서 당연히 가져야 될 말씀입니다. 두 번째가 뭡니까? 사역의 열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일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 성도들이 항상 기억할 것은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사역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선교사만이 사역자가 아닙니다. 목사만이 사역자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포도원의 일꾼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중보자이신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가 이 사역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두릅하고 거름을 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회개의 열매를 맺고 사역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끊임없이 중보하고 계시고 지금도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단 한순간도 나를 떠나지 아니하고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믿고 올 한 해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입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 올 한 해를 반성하고 새해에는 더 큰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